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5월 22일 현재 시각 오후 2시 47분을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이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초반에 엄청난 상승을 기록을 하다가 지금은 다시 좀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자 하는 시점에 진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차트 추세를 보면은 사실상 21만 원대에 대한 round figure 지지선 이탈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주가가 조금 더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런데 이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에코프로비엠이 어떠한 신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로서 매출이 증대될 수 있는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시는 게 가장 좀 중요한 맥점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자, 핵심적인 내용들은 어떤 거냐. 자, 이 삼성 SDI하고 약 얼마? 44조 원. 자, 44조 원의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 계약은 2024년부터 향후 5년간 지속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비엠의 주요 매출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 시장의 테마에 부합하지는 못하지만은 이 2차 전지 섹터들 또한 마찬가지로 4차 산업 수혜 섹터로서 분류가 되고 미래차가 부각을 받을 때 같이 상승이 나와준다는 특징을 고려한다면 지금 주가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직전 고가까지 나아갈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말씀 꼭 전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별도로 이 에코프로비엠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좀 준비해 봤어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자, 우선적으로 핵심 내용은 그겁니다. 자, 2024년까지, 2024년부터 앞으로 5년까지, 그럼 2029년이죠. 자, 이때까지 약 44조 원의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성 SDI하고의 공급 계약 수주 소식이 쉽게 말하면 계속적으로 노출이 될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잠정 매출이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분명히 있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6월 달에 별도로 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이 삼성과의 협력은 당연한 건데 이 에코프로비엠의 고성능 양극재를 생산을 하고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과 관련해서 결국에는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주요 핵심적인 내용들과 기사들 제가 별도로 좀 체크를 해봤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은 무작정 그냥 홀딩하시기보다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 내용들이 언제 어떻게 도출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우리는 차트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의 차트 위치가 어떻고 구체적으로 비중을 조금 축소해야 될 1차 저항대 구간은 어딘지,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꼼꼼하게 분석을 해봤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비엠으로서 내가 조금 종목이 비중이 많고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010-8256-8243, 자, 이 번호로 보다 에코프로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아, BM도 넣어주세요. BM. 에코프로 BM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구체적으로 이 삼성 SDI의 약 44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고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에 대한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적인 기술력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 관련된 내용들 전달드리면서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코프로 BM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6월 달에 정말 역대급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어요. 자, 재료면 재료, 차트면 차트, 그리고 사업성이면은 사업성, 모든 부분들에서 부합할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